呼ばれているのだ。
방금 뭐 어려운 거 없었어요.
どうだ、新発見だろう。
성일 성희 호일 잘 부탁드립니다. 진짜 1등 한 번 했을 때는 그래. 어제 1등 한 거구나. 나 1등 한 번 한 게 너무나도 귀중했나봐. 나 오늘 1등 한 걸로 기억하고 있잖아. 얼마나 귀중했을까 내 1등. 아, 오늘이긴 해요. 맞아요, 오늘이긴 해. 와, 하루에 단 한 번 1등 하는 거냐고요? 아니요. 3일 동안 어제 15번, 아니 15번 만에 14번 한 다음에 이제 15번째 1등. 아니 근데 뭐, 아, 너무 아쉽다. 그냥. 아니 기억나는 게 하나 있어요. 기억나는 게 이제 확정핑 후 3색 그거 점수만 조금 더 벌었으면은 꼴등 안 했어. 그거 너무 신경 쓰여. 그거 신경 쓰여가지고. 전판 4등은 뭐 볼 수 있다 해야지. 1만 북 다 살아있네요.
チー
아니요, 좋게 붙은 듯. 적도라 5색 왔으면 됐지. 오케이.
リーチ。
됐어 됐어. 1만 8삭 vs 1삭 북인데 1만 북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.
ポン
どうしてこれを捨てたかって？
ロン
진짜 레전드다. 그만해 진짜. 아.
ナン本一ドラ3
와, 진짜 레전드. 그냥 게임이 그냥 너무 재밌다.
ハネマン
와, 우리 야방이나 하죠. 어떤 거요? 진짜 쓰레기 줍기? 그럴까? 저 야방 좀 준비할까요? 쓰레기 줍기 야방. 데이터 잘 터지는 데 있나? 집게나 하나 살까? 쓰레기 줍는 거 뭐 있나?
ポン
쓰레기 좀 줄까? 청소 자원봉사 이런 거 받는 데 있나요?
チー。
착한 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1천을 줍는다. 그리고 마작을 친다.
ポン
아, 4만 내지 말고 4삭부터 내자. 북 자풍 하나 보고 치 받은 건가요? 네. 왜냐면 요게 이제 급소라서 이거 아니면은 화류를 못해요. 새 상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 이거 치 받고 6, 7통이거든요.
チー。
통까진 괜찮을 것 같은데.
チー
이러면 7통까지도 통해 보이고. 아토즈케? 오케이. 북풍하기 전에 와서 다행이다. 위험패는 안 내고 있어요. 위험패는 안 냈어. 오케이.
ごめんなさい、お先よ。ペ、ドラ。
정말로 억울해. 억울. 도라 7통에 2만 3통 사삭 74. 아니 나 진짜 뇌에서 야방하는 거 상상했잖아. 쓰레기 줍기 뭐 어디서 뭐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 상상했잖아요. 이상한 아이디어 주지 마세요. 항상 망상하고 말 없어지니까. 팔삭이요? 치또이? 치또이 보면서 이페코? 충분히 이상한 아이디어요. 안돼 안돼 안돼. 마작 쳐야 돼. 뚜뚜뚜뚜르르릉 뚜뚜루뚜. 이거 그냥 영도로 노래 틀 수 있다는 건가요?
펑.
네네네. 이 영도 마작을 일급천재 마작이 재밌었다면 영도 마작으로 한 푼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14 이렇게 들어. 도라 근처 고통이라고. 아, 사사깡이야. 아, 왜 또 슈퍼 급소인데 또. 아, 참.
ポン。
이게 무엇이냐. 아이고. 그냥 1, 2통 버리고 치또이 갔어야 됐다. 2삭 킵하고.
ポン。
상가 2, 5통이 조금 생길 수도 있으니까.
펑.
8통 론 아니야? 살짝 무서운 게 1삭풍이네.
어제 당당하게 1등 하던 1급 천재는 어디 가고 무말랭이 같은 1급 천재만 남아있는 건가요?
안녕하세요. 무말랭이 1급 천재입니다.
この音楽ももうすぐ終わりね。ロン。タンヤオドラ。
이게 이미 7만 6통을 못 버려요. 7만 6통 못 버리고 3삭 빨고 버릴 거 없고. 이미 그니까 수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수비. 또 확정도 그러니까 치또이밖에 안 보이긴 한데 수비 느낌으로 가. 근데 3삭도 진짜 운 없으면 1, 2삭 막 구할 수 있어가지고 재수 없으면 맞긴 했는데 3삭 정도는 밀면서 치또이 운 좋게 치또이 템파이 되고 라는 거지. 나이스 나이스. 전 3통이나 치죠. 그 정도의 용기가 없다.
チー。
2만 3통 58통 3삭 근처. 오! 나이스.
ポン。
헤드리스 이샹텐? 대면에 일색 계열만 들어와. 아 근데 2만 2장이라 그냥 그래 그래.
리치.
チー。
수비합시다. 독심 수거. 응. 상가 대면 싸움이 길어지네. 이마혀.
この音楽ももうすぐ終わりね。ポン。
<laughs> 이게 뭐람.
끝.
脳天ね。
와우. 북단기, 북단기. 1이라는 숫자를 안 좋아하시나요? 나가! 슬프구나. 1등을 하고 싶어요, 저도. 7사계 7통 6만. 진짜요. 조용해. 기왕 울 거면 캠 키고 울어라. 와. 캠 키지 마. 보기 싫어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킬 생각도 없었지만 보기 싫어리라뇨. 너무한 거 아닙니까?
ポン。
어? 왔다.
ロン。
아씨, 개쓰레기 진짜. 와, 아, 진짜 돌아.
ハツ、ドラに。
아, 진짜 난리 났네 진짜. 와, 와. 왜 7만타 안함? 레알 7만타 할걸. 7만타 할걸. 아, 왜 8통밖에 선택지가 없다 생각하지? 7만타가 4만이 뚫렸었죠? 기억이 막 안 나는데 만수 쪽 강황이 좀 더 7만이 괜찮았던 걸로. 힘들구나. 내가 바닥을 안 봤네. 아니, 선택지를 7만과 8통으로 하고 고민을 했어야 되는데 고민도 없이 8통 냈네. 위에 숫자는 클수록 좋은 건가요? 나가! 나가! 아!
聞こえる捨て牌三種の声。
남일고 꼴등 마지막 오야. 아, 네.
リーチ。
あら、ただの直感だけど、流れが悪そうに見 えるわね。
이번 꼭 날리면요?
ツ モ。
희망 있죠.
リーチ、ツモ、ドラ。
와, 감사하다. 감사하다. 탕야오로 쯔모 안 해줘서 감사하다. 아직 뭐 남 2, 남 3, 남 4 있으면 괜찮아요. 왔다, 왔다. 리치하자. 이제 발발 들어오고 중중중 들어오면 되겠다. 리치 100, 쯔모, 보라 3. 내가 상상할 수 있는 최대다. 합시다. 이걸 울어서 간다고? 안 돼. 절대 안 돼. 무조건 맨젠이에요. 무조건 맨젠. 응? 이걸 울어서 간다는 것 자체가 없어. 이렇게 좋은 패를 어떻게 울어서 가. 옆에 후로 버튼 하죠. 아니 근데 저는 후로 버튼 꺼놓으면 안 돼요. 일금님 텐션 올려주세요. 후하하. 맞아. 방송을 하는데 텐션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럴 땐 치트키 같은 말을 반복하면 돼. 맨젠가, 아, 이거요. 후로 없음. 안 킨다니까. 아, 중에.
リーチ。
그래. 1000점 보너스.
5만 한 장에 2만 두 장 남았나? 이러면 4만이 좀 더 넓네. 아니요, 안 울어요. 진득하게 해야 돼. 리치 가자!
リーチ。
나카스지 사삭 육구통!
この音楽ももうすぐ終わりね。
오케이, 론!
あら、上がりね。
아, 피중이 아니야. 리치 100, 리치 100!
リーチ、
아, 이게 어디야, 이게 어디야. 남남국 두 판 남았다, 두 판 남았다. 도란 7통 부중구패 해줘요. 와, 1종이네. 국사하죠? 국사는 오히려 고통에서 회피하는 방법이야. 전 제 패에서 눈을 돌리기 싫어요.
ポン。
국사 하는 게 더 노잼이야. 그냥 게임 포기잖아. 뭐가 재밌어. 어차피 인생 운빨이라고 대충 살지 않잖아. 어차피 마작 운빨이라고 대충 마작 치고 싶지 않아. 화가 나갔어? 아니야, 이거는 그러니까 왜 천점 화료를 하면 안 되냐면 대면이 연장하는 그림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
ポン。
화가가 만관으로 상가 쏘는 그림도 있고. 됐어.
チー。
ツモ。
아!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ツモ、ドラ。
연장이야. 괜찮아. 상관없어. 괜찮아. <laughs> 이걸로 뭐 하냐니? 내 패를 마치 장난감, 조립 장난감 같은 걸로 취급하지 마세요. 그래서 이걸로 뭐 하냐니. 오케이, 왔다. 8만까지 오고 100 오고, 어? 8만, 8만만 6통? 이거 8삭이다. 5통 딱 들어오면은 이제 또 2페코? 아니요, 아무것도 안 하고 4등과 발버둥 치고 4등은 달라요. 아, 치또이를 볼까 말까네. 아니야.
チー。ロン。
아니! 미친 게임아!
イペコ。
아니! 아니! 아니, 이거 2페코밖에 안 맞잖아. 아, 미친 게임. 한 해만을 해야 돼. 한 해만. 그래, 이 게임아. 4만 커는 들어가야 돼. 리치, 발, 뭐 4만 커. 됐다, 쌍커. 이샹텐. 리치, 발, 4만 커, 또이또이.
リーチだよ。
야, 개쓰레기 게임아.
ロン。
아, 개쓰레기 게임, 그냥.
와, 씨.
勝利とはリスクと等価交換で手にするもの。
진짜 악마가 패산 조작한 듯.
와, 와, 와.